안녕하세요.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 원장입니다. 오늘은 초급 교재로 뉴토익리스닝 스물두 개 찍기 비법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초급 이십팔 다시 일 칠 번으로 갑니다. 칠 번. Do you think it'll rain tomorrow? 발음 여기서 it'll로 발음합니다. It'll. 자, do you think가 나오면 yes, no가 나와도 답이 되고요. 여기서 do you think who가 나오든 do you think when, do you think why가 나와도 yes, no가 괜찮습니다. 답은 who나 why나 what 이런 거에 의거해서 답을 찾아야겠죠. 자, 당신은 생각합니까? 내일 비가 올 거라고 그랬어요. A 보죠. Yes, probably. 아마도, 아마 괜찮아요. B 보죠. Let me show you how. 너에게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상관없는 말이죠. 비가 오는 방법을 보여줘요? 아니죠. C 보죠. No, he can't. 자, 이 주어가 it이죠. It. 그래서 it으로 나와야 되는데 he가 나왔어요. 그래서 무조건 C는 답이 아닙니다. 팔 번으로 갑니다. 팔 번. When will the new building be finished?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의문사 when이 되고요. 그리고 수동태는 앞과 맨 끝에만 들으라 그랬죠. 언제 끝날 건가요? 뭐가? 새 빌딩이 언제 끝나나요? 언제 끝나나요? 새 빌딩이. 언제가 들어가면 뭐라고 했어요? 모든 시간은 이 when에 들어가죠. 자, 초, 분, 시, 일, 주, 월, 연, 그리고 morning, afternoon, evening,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요? Lunch, breakfast, lunch, dinner, and 모든 것들. 그리고 today, tomorrow, 어, yesterday, 그리고 o'clock, 모든 것들이 when에 포함된다. A 보죠. Across from the pharmacy. 자, 전치사 나왔죠? 그 다음에 pharmacy 장소 나왔죠? 이것은 where에 대한 답이죠. For the new meeting room. 새 미팅룸을 위해서, 그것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요거는 why에 대한 답이 되겠죠. A, B, C 중에 A, B가 정답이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죠. By the end of the month. 달이 나왔죠. 그래서 C가 정답이 됩니다. 자, 구 번으로 갑니다. 구 번. How was the fundraising event yesterday? 자, how 의문사 나왔죠. 어땠어? Fundraising 이벤트는 모금 행사. 어제 모금 행사는 어땠어? 그랬죠. 과거로 물어봤습니다. 자, yes, no가 나오면 답이 아니죠. Yes 나오고 답이 아니고요. It was very successful. 과거 형태 괜찮았죠? 아주 성공적이었어요. B 괜찮고요. C 보죠. Wilson Hotel 어디서 했냐고 안 물어봤죠. 그래서 음, 구 번은 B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 번으로 갑니다. 십 번. Where is a good place for quick lunch? Where가 중요하죠. Where가 나오면 뭐예요? 전치사와 장소가 나온다. 어디가 좋은 장소입니까? 어, quick lunch는 간단한 점심을 먹기에. 자, 이건 소용없는 말이에요. 그죠? Where is a good place for lunch? 요거죠. 자, 어디가 좋은 장소입니까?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죠. 의문사에 B 보죠. Sandwich shop next door. 가 샌드위치 샵이 있는데 옆 가게야. 여기가 좋은 장소야. 괜찮죠? C 보죠. About four dollars. 얼마냐고 안 물어봤죠. B는 삼각형을 하셔야 됩니다. 왜? 전치사가 없기 때문에. 음, 뭐 전치사가 있대요. Next door. 있네요. 자, 십일 번으로 갑니다. 자, 십일 번. Don't you work upstairs? 부, 부정 의문문 신경 쓰지 마시고, 당신은 이 층에서 일하나요? 일하지 않나요? 이 층에서 일하시죠? 그런 거예요. A 보죠. She prefers to take the stairs. 그녀는 선호해요. 층계를 올라가는 것을. 상관없는 말이죠. 여기서는 she가 맞지 않고요. You 그랬는데 I 그래야죠. B 보죠. I don't use it very often. 자, 나는 그것을 자주 아, I don't use it very well. 잘 사용하지 않아요. 뭘 사용하는지 모르겠어요. A, B, C 중에 A, B가 정답이 아니면 C가 무조건 정답이죠. No. 당신은 위층에서 일하시죠? No, 아니요. My office is on this floor. 내 사무실은 이 층에 있어요. 여기에 있어요. 여기. 위층이 아니라. 그래서 C가 정답이 됩니다. 십이 번으로 갑니다. 십이 번. You submitted the travel request, didn't you? 부가 의문문이죠. Submitted the 모음과 모음 사이 t는 r로 바뀌고요. Submitted가 아니라 submitted the travel request. 출장 요청서를 얘기하고요. 당신은 출장 요청서를 제출했죠. 그죠? 그랬어요. Yes, no가 나와도 괜찮고요. Yes, this morning. I submitted the travel request this morning이 정답이 되는 거죠. 그걸 줄여서 this morning. A 괜찮고요. B 보죠. fifteen, fifteenth and Green Street. 십오 가와 Green Street 거기에 있어요. 이거는 장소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아니고요. C 보죠. That would be okay. 뭐뭐 한다면 그러면 괜찮을 거예요. 상관이 없죠. 그래서 십이 번은 A가 되겠습니다. 그럼 초급 이십팔 다시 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였습니다.